혹시 지금 건설, 그러니까 건축이나 엔지니어링 분야에서 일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이제 막 커리어를 시작하시려는 분인가요? 여러분의 커리어를 이 데이터 하나로 완전히 진짜 백팔십 도 바꿀 수 있는 전략적인 로드맵을 오늘 제가 쫙 펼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의 경력에 정말 새로운 길이 열릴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자, 데이터는 새로운 석유다. 아, 이 말 정말 지겹도록 듣지 않았나요? 근데요, 이게 건설 산업으로 넘어오면 얘기가 확 달라집니다. 바로 이거예요. 다른 산업의 데이터가 그냥 펌프로 쭉쭉 뽑아 쓸 수 있는 그런 원유라면요. 우리 AEC, 그러니까 건설 쪽 데이터는 완전 oil sand에 가깝습니다. 이게 뭐냐면 엄청 끈적끈적하고 모래랑 막 뒤섞여 있어서 정제하기가 정말 까다로운 그런 기름이거든요. 왜냐고요? 생각해 보세요. 서로 다른 시스템, 파일 형식은 뭐 제각각이고 심지어 아직도 종이 문서를 쓰잖아요. 이 모든 게 그냥 복잡하게 막 얽혀 있는 거죠. 실제로 어느 정도냐면요. 업계 데이터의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이 그냥 슬러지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PDF 파일들, 현장에서 손으로 쓴 작업일지들, 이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진짜 문제는 석유를 찾는 게 아니에요. 이미 널려 있는 이 슬러지를 어떻게 깨끗하게 정제하고 또 서로 연결해서 쓸모 있게 만드느냐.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자, 그럼 데이터 전략가로 가는 로드맵의 첫 번째 파트입니다. 바로 무엇을 데이터로 볼 것인가? 이건 기술이 아니라 여러분의 관점을 바꾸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요. 매일 마주하는 현장의 모든 정보를 그냥 정보가 아니라 데이터로 보는 눈을 기르는 거죠.
건설 프로젝트의 데이터는요, 딱 세 가지 상태로 나눌 수 있어요. 첫째, as designed, 즉 설계된 모습. 둘째, as planned, 계획된 모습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as built, 실제로 지어진 모습. 이 세 가지 각각 따로 놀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진짜 보물은 이 셋을 한데 모아서 서로 연결하고 비교 분석할 때 터져 나옵니다.
그럼 이런 건 어떨까요? 우리가 맨날 보는 쓰리디 BIM 모델 말이에요. 이게 그냥 보기 좋은 삼차원 그림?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닐까요? 정말 그럴까요?
절대 아니죠. BIM 모델은요, 사실 겉모습만 쓰리디 모델이지 속은 꽉 찬 데이터베이스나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 벽 객체 하나를 딱 클릭해보면 그냥 회색 벽이 아니에요. 그 안에는 이 벽의 콘크리트 강도는 얼마인지, 내화 등급은 몇 시간인지, 심지어 어떤 원가 코드로 분류되는지 같은 눈에 보이지 않는 엄청난 정보들이 속성값으로 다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쓰리디 모델을 보면서 그 안에 숨겨진 이 데이터베이스를 상상할 수 있어야 해요. 그게 바로 데이터를 읽는 눈을 갖게 되는 겁니다.
자, 이 매트릭스를 한번 볼까요? 이걸 뭐 하나하나 다 읽으실 필요는 없고요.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 왼쪽을 보면 쓰리디 모델, 간트 차트, 드론 사진 같은 데이터 유형이 있죠. 이게 오른쪽에 오디 시뮬레이션이나 컴퓨터 비전 같은 분석 기술이랑 만나면 비용 예측, 공정 추적 같은 우리가 현장에서 맨날 골머리 앓는 실제 문제들을 해결하는 열쇠가 된다는 겁니다. 데이터와 기술이 어떻게 만나서 가치를 만드는지 그 연결고리를 보여주는 거죠.
좋아요. 이제 무엇을 데이터로 봐야 하는지는 알았어요. 그럼 바로 다음 질문이 나오죠. 그래서 그 데이터를 도대체 어디서 구하는데? 특히 이제 막 시작하는 학생이나 주니어분들한테는 이게 정말 막막하고 현실적인 문제일 거예요. 제가 아주 강력한 팁을 하나 드릴게요. 혹시 인턴십 기회가 있다면 그냥 시키는 일만 하는 경험 쌓기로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데이터 흐름의 인류학자가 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정보가 현장에서 어떻게 태어나고 어떤 과정을 거쳐 흐르고 또 어디서 막히거나 사라지는지를 끈질기게 관찰하고 기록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류학자 현장 질문 리스트는 이렇습니다. 현장 데이터는 보통 어떻게 보고되지? 카톡으로? 사진으로? 아니면 앱으로? 아니, 저 데이터는 왜 저기서 또 손으로 입력하고 있지? 벌써 세 번째인데? 설계 변경이 생겼는데 현장 작업자한테 전달되기까지 며칠이나 걸리는 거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 왜 다들 비싸고 좋은 회사 시스템 놔두고 자기만 아는 엑셀 파일에 따로 정리하는 걸까? 이 질문들의 답을 찾는 과정에서요, 여러분은 회사의 진짜 문제점, 그 페인 포인트를 정확히 짚어낼 수 있게 됩니다. 아, 저는 인턴십 기회도 없는데요? 괜찮아요. 그럼 직접 만들면 됩니다. 나만의 알앤디 샌드박스를 만드는 거예요. 자, 첫 번째, 학교 과제로 만들었던 작은 BIM 모델이라도 좋아요. 그걸 꺼내세요. 두 번째, 거기에 가상의 공정표랑 예산을 한번 연결해 보세요. 세 번째, 이제 실제 상황을 시뮬레이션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갑자기 폭우가 쏟아져서 삼 일 동안 작업이 중단됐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나만의 dataset을 가지고 직접 분석을 돌려보는 거죠. 이게 바로 여러분만의 살아있는 포트폴리오가 되는 겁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데요. 꼭 기억하세요. 이렇게 직접 고민해서 만든 여러분만의 프로젝트 dataset은요. 그냥 학원에서 따는 파이썬 자격증 이런 것보다 진짜 백 배는 더 강력합니다. 왜냐? 이건 여러분이 단순히 코딩을 할 줄 아는 걸 넘어서 건설이라는 도메인 지식과 데이터 스킬을 연결해서 문제를 해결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증거니까요.
자, 그럼 파트 삼로 넘어가 볼까요? 우리가 무엇을 봐야 하는지도 알았고, 어디서 데이터를 찾아야 하는지도 알았어요. 그럼 이제 마지막 퍼즐 조각이죠. 바로 어떻게. 그 거칠고 지저분한 oil sand를 도대체 어떻게 정제해서 반짝이는 insight를 뽑아낼 것인가. 바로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실무에서는 정말 이런 일이 맨날 벌어집니다. 상상해 보세요. 협력사 열 군데에서 일일 보고서를 받았는데 어떤 곳은 엑셀, 어떤 곳은 PDF, 또 어떤 곳은 그냥 텍스트 파일로 줬어요. 양식도 다 제각각이에요. 자, 이걸 가지고 어떻게 통합 분석을 하죠? 정말 머리 아프죠. 바로 이럴 때 꺼내 들어야 할 여러분의 비밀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엑셀 안에 숨어 있는 파워 쿼리라는 기능이에요. 이게 뭐냐면 아까 그 제각각인 파일들을 그냥 싹 다 불러와서요. 형식을 자동으로 통일해주고 분석하기 딱 좋은 상태의 깨끗한 테이블 하나로 짠 하고 만들어주는 마법 같은 도구입니다. 우리가 보통 데이터 분석한다고 하면 팔십 퍼센트는 이런 데이터 정리하는 데 시간을 다 썼거든요. 그 문제를 해결해주는 거죠. 자, 보세요. 단 몇 번의 클릭만으로 아까 그 난장판 같던 데이터들이 이렇게 완벽하게 정돈된 하나의 데이터베이스 테이블로 변신했습니다. 이제야 뭘 좀 분석해 볼 마음이 생기죠.
여기서 우리가 데이터 분석을 하는 진짜 목표가 드러납니다. 그건 단순히 과거를 보고하는 게 아니라 미래를 예측하기 위해서예요. 지금 공정이 계획보다 오 퍼센트 늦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건 이미 벌어진 일을 보고하는 거죠. 이걸 후행 지표라고 해요. 하지만 지금 RFI 처리 속도를 보니까 이 추세대로라면 이 주 뒤에 공정이 오 퍼센트 늦어질 겁니다 라고 말하는 건 미래를 예측하는 거죠. 이게 바로 선행 지표입니다. 우리는 후행 지표가 아니라 이 선행 지표를 찾아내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그래야 미리 대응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우리가 궁극적으로 도달해야 할 경지는 바로 What if 시뮬레이션입니다. 상사가 와서 갑자기 이렇게 묻는 거죠. "김대리, 만약에 저쪽 벽 마감재를 A에서 B로 바꾸면 우리 예산이랑 전체 일정에 어떤 영향이 생기는지 바로 알려줄 수 있어?" 이 질문에 실시간으로 답을 딱 내놓을 수 있는 능력. 이게 바로 진짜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 아니겠어요?
자, 지금까지의 모든 조각들이 이제 하나로 맞춰졌습니다. 무엇을, 어디서, 어떻게. 이 모든 과정을 통과한 여러분은 이제 어떤 전문가로 최종 변신하게 될까요?
그건 바로 데이터 전략가입니다. 그냥 주어진 데이터를 분석만 하는 기술자가 아니에요. 어떤 데이터를 어떻게 모으고 어떻게 정제해서 어떤 가치를 만들어낼지 이 전체 파이프라인을 설계하는 사람. 그리고 거기서 나온 통찰력을 경영진의 비즈니스 결정에 직접적으로 연결시키는 사람. 단순한 실행자를 넘어선 진짜 전략가 레벨의 전문가가 되는 겁니다.
오늘 건설 전문가에서 시작해서 데이터 전략가로 성장하는 전체 로드맵을 함께 그려봤습니다. 이제 이 지도는 여러분 손에 쥐어졌어요. 공은 여러분에게 넘어갔습니다. 이 로드맵을 가지고 여러분은 무엇을 만들어 보시겠어요? 여러분의 다음 스텝이 정말 기대됩니다.